저는 서울 도봉구 방학동에 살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저는 소방설비를 하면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으며 노래가 너무 좋아 가요제도 나가 상도 많이 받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며 저에게 너무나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아이넷TV 나의 인생 나의 노래 2회 출연을 하게 되어 너무나도 기쁘며 이 기회 빌어 저의 타이틀곡 완도항의 밤을 부르게 되어 참으로 영광이며 사랑을 듬뿍 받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물어가는 완도항 밤바다 불빛은 반짝이는데 함께했던 그님은 간 곳이 없고 나 홀로 추억에 젖네. 사랑이란 힘으로 다가섰는데 파도에 거품되었나. 내 맘속에 새겨놓은 당신의 모습 파도가 쓸고 갔나요? 완도항 말이었구나. 저물어가는 완도항 밤바다 불빛은 반짝이는데 함께했던 그님은 간 곳이 없고 나 홀로 추억에 젖네.
사랑이란 힘으로 다가섰는데 파도의 거품 되었나. 내 맘속에 새겨놓은 당신의 모습 파도가 쓸고 갔나요? 완도항 말이었구나. 완도항 말이었구나.
아, 완도항의 밤 노래 정말 좋습니다. 마이크 좀 잡으시고, 네. 특히 그 마지막 가사 완도항의 밤은 말이 없구나.
네네. <laughs> 예.
그 가사 어느 분이 쓰신 거예요?
제가 작사를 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예.
고향이 완도세요?
예, 예, 예. <laughs> 네.
아, 어떻게 해서 그런 명작을 만드시게 됐어요?
우연히 이제 완도에 내려갔다가 그 친구가 그 부둣가에 사는데 그 부둣가에서 집에서 그 앞에 섬을 바라보는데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가사를 쓰게 됐습니다.
아, 부둣가에 완도항 옆에서.
예.
아, 고향이 완도신데 이 완도의 홍보대사도 이제 되시겠어요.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완도항의 밤을 딱 부르시면서 완도 하면은 진도 옆에가 완도인가요?
예. <laughs> 이제 해남 밑에, 네.
해남?
예, 예.
완도 하면 전복?
예, 그렇죠. 전복이 유명하죠.
완도 전복.
완도 김.
완도 자랑 좀 해주세요.
완도 하면은 이제 일단은 청해진 장보고가 이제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보길도에 가시면 그,
아, 그랬구나. 예. 아, 오늘 우리 박세훈 선생님이 쭉 이렇게 같은 우리 친구들을 모시고 왔는데 한 분 한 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이다혜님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다혜 씨는 이제 저희 한 동네에 사는데, 예, 예, 예.
아, 동네 사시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을 해서 노래를 너무 잘해서 제가 한번 출연 한번 하면 어떻겠느냐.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네.
그리고 이제 안가영 님도 우리 바로 집 옆에 사시는 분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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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동네 분들이시네요, 전부 다. 그러시구나. 김혁중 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참 노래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나가봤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같이 오게 됐고, 네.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모셔왔으니까 한 분 한 분 노래를 한번 듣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노래하는 인생이 좋다.
예.
이다혜님의 노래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자, 함께하는 시간 즐거웠습니다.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참여하실 분들은 요 밑에 이제 자막 나오죠. 요 자막대로 쫙 내용을 해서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제 본인 노래 사연 이야기하시면은 순서대로 순번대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래를 해주신 우주 최강, 세계 최강의 우리 테크노 트로트의 선구자 이 박사님 오늘 감사드리면서 저희 아이넷 TV에서 아름다운 인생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멋진 인생 제2의 제3의 도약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저희가 함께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제가 우리 저 이 박사님한테는 제가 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 박사님 하나씩 걸어주시면 어떻겠어요? 제가 이거 들고 있을게요. 예, 그러시고, 네, 네, 요쪽에 또 있고, 네, 요쪽에 우리 저기 안가영님, 안가영. 그러니까 우리 저 귀금속 하시는 김혁중 대표님은 이제 요걸 갖다가 이제 순금으로 나중에 똑같이 만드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집에다가 이제 걸어서 우리 저 박세훈님은 예전에 나오셔갖고 이제 받으셨으니까 우리 저기 이다혜님한테도 하나 더 걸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선유선 씨의 노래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남 눈치 보지 말고 멋지게 살아갑시다. <laughs>